정보처리 흥달쌤입니다. 요거 동적 변수 관련해 가지고 질문 주셔가지고 한번 알아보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일단 변수 종류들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두셔야 되는데 지역 변수라는 게 있어요. 자, 지역 변수라는 게 있고 전역 변수라는 게 있고, 자, 그리고 정적 변수라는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는 동적 변수, 이런 것들이 나눠지게 되는데 물론 외부 변수, extern 변수라고 해가지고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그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지역 변수 같은 경우에는 중괄호 내부에서 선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중괄호를 벗어나게 되면은 얘는 사라지게 된다. 만약에 내가 어떤 함수를 호출했어요. 그럼 함수에서 만들어진 변수들은 함수가 종료되고 나면은 사라지게 된다. 이게 이제 지역 변수가 되는 거고, 전역 변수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 상단에 올라가는 거예요. 메인 함수라든지 여러 가지 함수들이 있을 때 가장 상단에 올라가가지고 다른 함수들이 공유해서 사용하는 거, 요걸 보고 전역 변수라고 하는 거고, 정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지역 변수하고 전역 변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지역 변수 같은 경우에는 중괄호가 끝나고 나면, 프로그램이 끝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중괄호가 끝나고 나면은 걔는 메모리상에서 사라지게 되는 거고, 전역 변수나 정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얘는 프로그램이 시작하게 되면은 그냥 메모리상에 올라가 있는 거예요. 메모리상에. 그래서 요거는 정적 변수는 그런 전역 변수의 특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해당하는 그 함수 내부에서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지역 변수까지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 여기 있는 정적 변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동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프로그램 수행 중에 개발자가 임의로 할당한 그거를 보고 동적 변수라고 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디 들어가냐면은 우리가 그 프로세스를 띄우게 되면은 코드 영역이라는 데가 있고, 데이터 영역이라는 데가 있고, 그리고 스택 영역이라는 데가 있고, 그리고 힙 영역이라는 거, 이렇게 네 가지 영역으로 나누게 되는데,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 이것들을 다 가지고 있게 되는 거고, 그 thread 같은 경우에는 thread가 이제 스택만 가지고 있는 게 스택이 되는 거잖아요. 나머지 것들을 공유하면서 가지고 있는 게 그게 thread가 되는 거니까. 어쨌든 여기 있는 코드 영역 같은 경우에는 그냥 프로그램 코드 들어가는 거고, 데이터 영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전역 변수하고 정적 변수 요것들이 들어가고, 스택 영역에 지역 변수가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힙 영역에 동적 변수가 들어가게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 있는 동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메모리에 그냥 올리는 게 아니에요. 일단 메모리의 공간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그때그때 생성시키는 거, 필요할 때 그때그때 생성시키는 거를 보고 동적 변수라고 한다. 그래서 이런 동적 변수 같은 경우에는 malloc이라는 함수를 쓰게 돼요. malloc이라고 하는 함수는 그때 그 malloc이라는 그 명령이 나왔을 때 그때 메모리에 할당을 해주겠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malloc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stdlib.header 파일 요거를 집어넣어 줘야 돼요. stdio.header 파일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input output header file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입출력에 관련된 것들, 그런 함수들이 들어가 있는 게 stdio.header 파일 되는 거고, 우리가 malloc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stdlib.header 파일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줘야 된다. 자, 이 문제 한번 보니까는 ptr이라는 포인터 변수를 만들었어요. 그럼 얘는 그냥 주소값을 가지고 가질 수 있는 그런 변수가 되는 거죠. 자, ptr이라고 하는 그런 포인터 변수를 만들었고 ptr에다가 뭐를 했냐면은 malloc을 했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때 지금 ptr이라고 하는 거는 메모리상에 어딘가에 공간이 이렇게 잡혀는 있는데, 이 메모리가 이렇게 있을 때 공간이 잡혀는 있는데 얘가 어딘가를 참조하고 있진 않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는. 그래갖고 여기에 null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null 이렇게 해가지고 아무것도 참조하고 있지 않다라는 그런 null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얘는 아예 메모리상에 아직까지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ptr 해가지고 malloc이라는, 그래서 동적으로 이제 생성을 시켰단 말이에요. 사이즈 4바이트짜리를 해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int 곱하기 형태, 그러니까 얘를 포인터 형태, int 포인터 형태로 이제 메모리에다가 이제 만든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여기에 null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뭔가 값을 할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오케이? 뭔가 참조하고 있진 않아. 그냥 얘는 뭔가 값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나서 if ptr이 null이니, null 아니잖아요. 지금 null 들어가 있지 않으니까, null이 아니니까는 요거 수행하지 않고 요거를 이렇게 타게 되는 거죠. ptr의 값에다가 ptr이 뭐 100번지를 가리키고 있다 그러면은 여기에 값에다가 여기에 123을 이렇게 집어넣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 요게 이제 동적 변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적 변수는 뭐 딴 거 없어요. 그냥 malloc이라는 함수가 있다 그러면 아, 얘 이때 그냥 그 생성을 시킨 거구나. malloc을 가지고 막 시험에서 막 어렵게 꼬아서 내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malloc이라는 함수는 동적으로 뭔가 메모리를 할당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배열에 관련된 거예요. 자, ARR이라고 하는 그런 포인터 변수를 만들었어요. ARR이라는 포인터 변수가 만들어질 거고, 사이즈라고 하는 공간에 여기에 10이라는 사이즈 해가지고 여기에 10이라는 값이 이렇게 들어가 있게 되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아무것도 참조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메모리에 어떤 거를 참조하고 있지 않아요. 자, 그리고 이 ARR에다가 malloc을 하게 되는데 사이즈 곱하기 size of int라고 그랬어요. size of는 뭐예요? 뭔가 그 형태, 그 변수의 형태에 대한 크기를 구하는 거잖아요. int 4바이트라고 그랬으니까 사이즈는 몇이에요? 10이라고 그랬잖아요. 10 곱하기 4 하게 되면은 40이지. 그러니까 40바이트의 공간을 확보를 하겠다. 그러니까 int, 그러니까 그 정수 들어갈 수 있는 거를 10개의 공간을 확보하겠다. 10개의 공간을 확보하겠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ARR이라고 하는 게 100번지를 딱 가리키게 되는 거고, 100번지에는 여기서부터 연속적으로 여기서 100번지, 101번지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 4바이트지만은 그냥 이런 식으로 여기가 101번지, 102번지 쭉쭉쭉쭉 해가지고 109번지까지 들어오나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10개의 공간이 이렇게 쭉 할당이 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for문을 돌리는 거죠. i는 0. 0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이즈보다 작을 때까지 0부터 9까지죠. 그러니까 0부터 9까지 거기다가 값을 집어넣어라. i 플러스 1 해가지고 1차원 포인터는 이런 식으로 1차원 배열처럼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ARR 얘가 가리키고 있는 공간에 0번 인덱스 여기다가 1값 집어넣겠다. I 플러스 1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다음에 올라가가지고 i 값이 1일 때 1 더하기 1 해가지고 2 값을 여기다 집어넣겠다. 3 더 넣겠다. 4 넣겠다. 5 넣겠다. 6 넣겠다. 쭉쭉쭉쭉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것들을 그냥 그대로 출력하는 거 1, 2, 3, 4, 5, 6, 7, 8, 9 이렇게 해가지고 출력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malloc이라고 하는 건 동적 변수 malloc이라고 하는 게 이게 딱 나왔을 때 어, 이거 뭐지? 어, 이거 안 배웠는데? 이렇게 당황하지 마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뭔가 이 시점에 지금 malloc이라는 게 사용되는 이 시점에 메모리에 할당이 됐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 모자르니까 그러니까 그때그때 이렇게 그 생성 할당을 하고 그리고 나서 프리 해가지고 해제를 시켜버리는 거예요. 해제를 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 malloc하고 프리 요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malloc은 뭔가 공간을 할당하는 거고 프리 같은 경우에는 그 공간을 할당했으니까 나중에 다른 그 일들을 위해서 그냥 얘를 해제시킨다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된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동적 변수에 관련해 가지고 간단한 예제를 가지고 왔고 이것들을 막 분석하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아, 그냥 malloc이라는 게 있구나. 그 malloc이라고 하는 게 뭔가 그때그때 동적으로 그 메모리에다가 공간을 할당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함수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문제 동적 변수에 관련된 것들을 한번 살펴봤어요. 자, 다음에 좋은 질문으로 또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